안녕하세요, 에바맨입니다. 오랜만에 에바크리닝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꼭 설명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서 이렇게 대기실에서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지난 에바크리닝 영상들에서도 설명드렸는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에바크리닝을 검색해 보시면 참 다양한 영상들이 나옵니다. 에어컨 탈취제를 뿌려서 냄새가 없어진다는 영상, 구멍을 뚫고 약품을 주입해서 냄새가 없어진다는 영상, 물론 이런 방법들로 효과를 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저는 이러한 방법들을 크게 신뢰하지 않습니다. 일시적으로는 효과가 있을 수 있겠지만 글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는 그 효과가 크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바크리닝 원리를 알면 이해하시기 쉬운데요. 제 앞에 있는 이 부품이 바로 evaporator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방법대로 여기다 탈취제를 뿌린다고 냄새가 사라질까요? 여기다 약품을 뿌린다고 오염물이 사라지고 냄새가 사라질까요? 일시적으로 오염물이 없어지는 것처럼 냄새가 안 나는 것처럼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결국에는 오염물과 약품이 뒤섞여서 더 심한 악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례들로 인해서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십니다. 당연히 이 쇳덩어리에 약품만 분사해 놓으면 안 되겠죠? 물로 깨끗하게 세척해 주어야만 냄새를 없앨 수 있습니다. 저희는 evaporator로 향하는 진입로를 확보하기 위해서 내장재를 탈거하고 내시경과 고압 노즐을 진입시켜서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왜 탈취제와 주입식 약품으로 에어컨 냄새를 없앨 수 없는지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2007년식 렉서스 ES 차량의 에바크리닝 시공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evaporator로 향하는 진입로를 확보하기 위해 일부 내장재를 탈거해 주었습니다. 내시경으로 확인해보니 evaporator가 상당히 오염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전용 약품을 evaporator 전체에 골고루 도포하고 충분히 불려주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물이 evaporator의 오염도를 확인할 수 있는 물입니다. 충분히 불려진 evaporator를 깨끗한 물로 세척해 주었습니다. 세척한 물이 완전히 깨끗해질 때까지 계속 반복해 주었습니다. 잔여 세제도 남지 않도록 계속 반복해 주었습니다.
시공은 세척한 물이 깨끗해질 때까지 반복하고 있으며 현재 영상에서 보시는 수준으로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계속 시공하고 있습니다. 피톤치드 연막 살균은 무료 서비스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블로우 팬 세척을 하지 않았는데요. 해당 모델은 팬과 모터가 분리되지 않는 일체형이다 보니 스팀 세척보다는 오래된 먼지들만 청소해 주었습니다. 저희는 시공 후에 시공이 잘 됐는지 총 3번에 걸쳐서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공 직후에 에어컨이나 히터를 가동시켜서 냄새가 없어졌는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evaporator를 세척하고 나온 물이 점점 깨끗해지는 것을 컵에 담아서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공 효과가 일시적이면 의미가 없겠죠? 저희가 일주일 안에 냄새가 여전히 나지 않는지 연락드려 확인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